로 뮤타를 막는 게 아니라 미사일 터렛과 발키리로 막는 거기 때문에 스- 적절한 scourge와 mutalisk 타격으로 충분히 현재 어떤 타이밍이라면 데미지 줄 수 있어요.
네, 지금 타이밍이 안 돼. 본진 쪽 상황, 앞마당 상황 체크해야 돼요. 아직은 지대공 공대공이 안 됩니다. 박찬수 찬스예요. 찬스예요. 지금 찬스예요.
그렇죠. 지금 현재 이런 찬스를 잡아야만 게 찬스박인 거죠.
네. 아, 그런데 터렛 하나 둘씩. 그래서 벙커도 맞도하고 있습니다.
예.
이러면 찬스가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거는 발키리 한 대 나온다고 해서 충분히 예, 흔들 수 있어요, 박찬수 선수.
그럼요.
자, 본진 상황 다시 체크하죠. 자, 정명훈 요 타이밍에 넘기됩니다. 생각보다 빠른 타, 타이밍이 왔거든요, 뮤탈이.
bionic이 bionic이 많지 않거든요, 지금.
예, 예, 이러면서 박찬수 선수가 예, 추가적으로 뮤탈리스크를 계속 생산해서 전선으로 보내고 있는가, 예, 그리고 scourge를 생산해서 보내고 있는가도 예, 관건이겠고요.
예, 근데 현재 움직임을 본다면 거의 일단 mutalisk에 힘을 실어넣는 빌드예요. 예, hydralisk den을 짓기보다 아예 삽가스를 가면서 결국 이거는 일 차전 경기 때 양상과 비슷하게 박찬수 선수는 거의 올인했습니다.
어, 예.
mutalisk에 올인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네.
예, 예. 그리고 이제 어쨌거나 예, 발키리를 그 일 차전에서 패배의 그 교훈도 있기 때문에 정명훈 선수가 꾸준히 예, one star에서 발키리를 이제 모을 수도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scourge는 반드시 운영을 해줘야 되고요,
네.
네.
박찬수는.
자, only 뮤탈과 저글링은 약간의 콤보일 뿐입니다.
근데 이렇게 해주면서 가장 좋은 건 사실 정명훈 선수는 vessel을 일단 올려주는 게 그래도 좋을 것 같거든요.
자, 발키리가 모이고 있어요. 그리고 벙커에 있기 때문에 저글링 숫자 몇 개 안 되는 저글링 겁 안 나거든요.
그렇죠. 야, 지금 일 차전 때의 어떤 시행착오 정명훈 선수 똑같은 상황이거든요, 지금.
네.
예, 예, 예.
근데 상대는 진짜 뮤탈로 올인하고 있어요. 알 겁니다.
예, 예, 예. 아, 지금은 근데 정명훈 선수도 일 차전의 경우에는 예, 어느 정도 내가 이 작전을 썼는데 이 전략을 쓰진 않을 거야 하다가 당한 감이 있었고, 예.
네. 자, 근데 아, scourge는
야, 예.
야, 정명훈.
발키리는 scourge 약한데 scourge를 제대로 활용 하지
예, scourge도